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븐틴은 세븐틴 완전체와 또 개성 강한, 강한 유닛 활동을 통해 선보인 독보적인 퍼포먼스로 십 대 팬들의 절기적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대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아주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아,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모여주시고요. 멤버분들 굉장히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Forward, University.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포토타임을 진행을 할 건데
이공일팔의 무대를 모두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중앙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조금만 더 밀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엔시티즌 여러분들 오늘 비가 많이 오지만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무대를 또 이렇게 열기로 가득하게 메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엔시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테이핑을 주로 많이 모여주시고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의 덕심, 감각을 깨우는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측도 한번 봐주실게요. 네, 유엔비 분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유엔비로서 활동 이제 마, 마지막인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또 드림 콘서트를 장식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어, 저희가 또 많은 분들의 감각을 깨우자라는 취지로 있었는데 오늘만큼은 정말 저희가, 어, 의상만큼 천사처럼 훨훨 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떤 섹시함으로 드림 콘서트를 사로잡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중앙으로 봐주시면 테이핑이 있으실 거예요. 많이 모여주시고 좌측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 네, 반.
입니다. 워너비요. 자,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중앙 부탁드립니다.
시선을 뗄 수 없는 무대 매너로 십 대 소녀 팬들의 점프. 아, 예, 너무나도 멋진 무대.
둘, 셋, Brand New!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엠엑스엠의 임영민, 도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